어? 안에 부끄러운 것 좀 보여주세요. 아우. 가격은 몇 배지? <laughs> 짜증나. 창피해.
내가 누나 안 오고 혼자 온 여행에서 이랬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 시발비용이거든.
그럼 소리를 진짜 개질렀겠지? <laughs> 아, 어때? 직장인 같죠?
우와, 진짜 싫어요. 약간 그거 같아. 90년대 사람 같아.
그게 컨셉이에요.
빛이 안 잡히네. 아니요, 니만 찍고 나는 안 찍었는데 얼차가 없네.
중간 지점에서
내가 찍사니?
변경.
멀리 갈 때는 저거 좋아. 화장실 갈 때 막 맘대로 갈 수 있고.
帮助，谢谢。
짜증나.
Ladies and gentlemen, our flight MU5052 is bound for Shanghai.
팔 아파 뒤지겠거든요.
난 몰랐어.
For safety reasons, you are not permitted to use the power banks on board. We'd like to remind passengers.
왜? 근데 그거 말곤 딱히 없는데? 부터 해버려야지. 아, 위치가?
공항서부터.
여기 오면 그렇대. 좋다. 짠.
무서워. 빠르긴 하다. 이게 영어야. 몇 라인? 18라인?
어. 짠.
여기다 또 도전하자. 가자. 여기다 이렇게 놔둬요? 아.
비용신이신 듯.
잠깐만. 둘, 셋. 안 돼.
나냐, 이거?
먹자. 그냥 새우 당면 맞은 것 같은데?
그래? 그렇게 맛있진 않아?
그냥 새우 당면 마늘 맞아.
나 맛있구만.
맛있긴 해. 새우 당면 마늘 맛있어.
안 보이세요? 치우세요. 하나. 아빠 짠하자.
그래? 짠?
뱉다가 때려요. 아닌가?
아닌데 그냥 짠. 영상용.
어? 뭔가 좀 이상하게 돼 있어.
너 밑에는 뭐 있는데?
아하. 이렇게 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이 생겼어요.
이거 버섯인가?
보이세요? 야들야들.
와, 투명해. 이 비계가.
먹어볼게.
어때? 별로야?
맛이 어때요?
표정이 별로 같은데?
굉장히 이국적인 맛이야.
아, 이거
왜
스타벅스인가 봐.
왜 구경이 났지? 아, 여기 싹 다 구경 난 거 봐봐. 다 앞에서 춤추고 있어. 저 건너편에. 저기 바로 보여요, 여러분.
와, 드디어 야외.
진짜.
숨을 처음 쉬어봐요. 저기 아니야? 저거 아이가?
저건가 보다.
이거?
응.
아, 따뜻해.
엄청 크다.
아, 덥다. 17만 원짜리 공연.
됐다. 틀어놓기.
하나 붙일게.
벌써 다 왔어.
왜 이렇게 뿌였니?
아, 옷 입어야 되겠다.
아빠 추워?
안녕하세요.
아, 얼굴밖에 안 나오신다고요.
제 옷이에요.
지금 뒤에 찍고 있는데. 안 돼, 좀.
와, 여기 완전히 중국이다.
얼굴 좀 치워봐라. 전진.
이거 진짜 화끈해.
찍어도 되나?
아, 여기서 사서 그냥 여기서 먹어.
이거 집에 가져가도 되나?
돼지인데.
이런 건물들이 오네.
와, 근데 되게 유럽 같다.
옛날
딸기, 딸 큰 거 하나, 탄산나무 요거 하나 먹을까?
그럼 딸기는 큰 거, 이거는 조그만 거. 어, 저건 어때?
아, 좋다. 저거 하나랑 요거 하나 먹을까?
어. 와, 빙탕. 아빠, 잠깐만 이 물티슈 좀 받아주실 수?
받아주시술?
예.
여기도
잠깐만, 내가 손 놓을게. 자.
엄청 딱딱해 보이는데?
짜잔.
그러게, <laughs> 냄새 확 난다. 초콜릿.
초콜릿 냄새나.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이야.
그럼 안 뜯잖아.
와, 멋지다.
와, 멋지시다. 아, 내 금연 때문에 빡세네. 쏘리. 어, 약간 이거 다 주토피아 나오는 이런 차량들인 것 같아.
그러니까 다 이 느낌도 비슷해. 이씨.
중국 영화였잖아.
이게 어떻게 맑음이야? 금방이라도 비 내릴 것 같은데.
아빠 근데 맑음이야. Shanghai는 이 정도가 기본이래. 아, 저기요.
하나 찍어줘.
안녕.
아, 찍어줘.
밥 먹으러.
이거 하나씩 준 거야?
어, 면 하나.
국물을?
어. 그 안에 이렇게 딤섬이 들어있거든요. 새우 크리스피 롤. 많다. 아가오.
이거 양이 많네? 하나 먹어볼까?
새우.
똑같은 간장이지?
그런 것 같아. 아, 뜨거워. 너무너무 맛있어 죽는 건 아닌데? 그냥 만두인데?
<laughs> 고급지다.
안녕. 너무 비싸다. 아, 이름 뭐더라, 얘? 동남아에서 많이. 대왕양꼬치. 밤이 됐으니까. 낮에도 예쁘던데. 예쁘다, 여기.
내가 하나 찍어줄게.
예쁘라. 요런 거 해줘도 좋다.
네, 한두 개만 사지. 어?
그치?
그거 괜찮은데? 진짜 안 보일라.
请去0109号取餐。
어. 한국으로.
아이고.
고등어인가? 왜 완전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목욕탕 냄새 나냐? 저희는 지금 일정을 끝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너무나 힘들다.
준비된 체력을 모두 소진했습니다. 준체모소라고 하더군요.
네 라면은.
제 충전기 좀 주실래요? 아, 충전기.
우왕, 우왕.
불이 이렇게 많이, 손이 이렇게 안 켜져 있다. 벌써 다 껐나?
다 자나봐.
몇 시야?
하나, 둘.
이게 안
나 머리 안 이상해?
응.
붙어요?
그 대고 있어 봐봐. 대고 있어.
되고 있어, 계속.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와.
감사합니다. 여행 첫날 고생하셨습니다. 비록 막판에 체력이 다
짬베리.
자, 축하해.
떨어지겠지만.
짠.
아, 과일 언제 샀대?
길거리에서 그냥 샀어. 아저씨가 팔길래.